오, 오, 일자로 되면 안 된다고. 잘 안 되지, 은상아. 네, 안녕하세요. 상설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스키장을 가는데요. 어, 저랑 은상이랑 둘이서 스키장을 가서 보드를 탈 거예요. 그래서 은상이도 처음 스키장을 가는데 어, 은상이한테 보드를 가르쳐주고 한번 잘 타나 못 타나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많이 넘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지, 은상? 응? <laughs>
재밌는데 무서울 것 같아.
아, 그래? 어, 곤지암 리조트를 가는 길이에요. 곤지암 리조트를 가는 길이고 어, 차가 꽤 있는데 뭐 그렇게 많이 막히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한 1시간 반 정도면 도착할 것 같고요. 그럼 이따가 스키장 가서 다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도착을 했고요. 지금 어, 티켓을 발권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발권을 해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여기는 지금 렌탈샵이고요. 어, 보드를 빌리러 왔습니다. 어, 보드랑 부츠를 빌려서 여기서 신고 음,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이거 왜 했어?
어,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거를 묶어놔야 안 잊어버리거든. 하나를 떨어뜨릴 수도 있잖아. 그지? 은상아, 기분이 어때?
뭔가 딸려.
떨려?
준비 끝이.
아직 보드를 안 받았잖아요.
아, 아, 눈 온다.
네, 이제 지금 부츠를 빌려서 신었고 이제 보드를 또 빌리러 가는 길입니다. 어, 할 게 너무 많아요. 네, 일단 보드를 빌려서 어? 어디지? 네, 보드를 빌려서 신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 아이고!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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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려고 해봐. 내려가려고 하지 말고 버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로 넘어지면 돼. 그렇지. 오! 훌륭해, 훌륭해, 은상아. 오, 엄청 많이 내렸어. 오! <laughs> 네, 리프트를 타고 올라갑니다. 은상이랑 둘이. 네, 지금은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요. 오늘 은상이가 보드를 처음 타서 많이 넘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지? <laughs> 몇 번 더 타고 오늘 꼭 이렇게 낙엽을 성공할 수 있도록 연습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어, 손 시려.
난 안 싫어한데?
손이 엄청 시려워요. 정상에 다 왔기 때문에 이제 내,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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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구, 잘하고 있어. 아까보다 훨씬, 훨씬 나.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안, 안 넘어진다, 안 넘어진다.
오! <laughs> 잘했어. 저도 한 번은 타야 되니까 은상이를 잠깐 밑에 두고 저 혼자 어, 상급 코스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신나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은상! 은상!
아빠, 아빠 어땠어?
어?
아빠 어땠어?
은상 오늘 재밌었어?
어. 중간에 계속해서 넘어졌는데 이렇게 할 때 있잖아.
응.
계속해서 넘어질 것 같아.
그래?
그 다음에 넘어질 때 앞으로 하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타야 돼.
응.
이런.
<laughs> 그래?
어.
다음엔 더 잘 탈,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
어.
응, 그래. 다음에 또 오자 우리.
어.
응, 오케이. 가자.
아빠 근데 오늘 좋은 점이 있었어.
뭐?
오늘 목요일인데도
응.
학교를 안 갖고 와.
학교 안 가서 좋았던 거야? 아니면 보드 타는 게 재밌었던 거야?
못해.
보드? 응, 알았어. 다음에 또 오자. 응.